혹시나 해서 조명을 사용해보니 역시나 빛을 따라다니는 습성이 있었습니다. 장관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물뽀입니다. 지금 보시는 어항은 수초로 가득한 어항방의 작은 연못입니다. 개구리밥과 붕어마름으로 가득해서 안에 뭐가 있는지 안 보이시죠? 그래도 이곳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서 영상으로 제작해봤어요. 먼저 붕어마름들을 다 걷어내 볼게요. 꺼내도 꺼내도 끝이 없어요. 수백 촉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작년 여름 넣어놨던 붕어마름 세 촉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럴 거면 붕어마름 농사나 할 걸 그랬나봐요. 그야말로 명륜진사 붕어마름이네요. 싱싱하죠? 드디어 다 걷어냈다 싶었는데 붕어마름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지옥에 개구리밥이 남아있었네요. 지금 영상을 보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절대로 어항에 개구리밥이나 붕어마름 넣지 마세요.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붕어마름과 개구리밥을 다 걷어내니 오늘의 주인공들이 살짝살짝 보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바닥에 찌꺼기들 보세요. 진짜 지저분하네요. 모터로 이거부터 걷어내 볼게요. 좀 더 완벽한 영상을 위해 제가 이렇게나 노력합니다. 역시 똥 빼는 것만한 재미가 없죠. 쑥쑥 빠집니다. 이제 메다카들이 좀 더 잘 보이죠. 자세한 모습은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물을 뺐으니 물을 다시 넣어줍니다. 이 물은 수돗물은 아니고 필터에 걸러진 물입니다. 아이들이 쇼크 먹지 않게 온도도 맞춰줍니다. 물이 맑아 보이죠? 아까 못 보여드린 메다카도 보여드릴게요. 드래곤 블루라고 하는 개체인데 에스엔알에서 받은 개체입니다. 치어를 천 마리 가까이 낳았는데 나눠주고 나눠줘도 계속 쌓여서 집안이 온통 메다카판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좁은 공간에 있는 수백 마리의 준성어들을 다 풀어주는 날입니다. 굉장히 많아 보이죠? 근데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옆방에는 더 많습니다. 너무 많아서 옆방에 따로 키우고 있는 녀석들입니다. 구피처럼 많은 관심을 주지 않았는데도 크기도 제법 큽니다. 일단 통에서 건져줘 볼게요. 어휴, 손목 아파 죽을 뻔했네요. 상면 관상만 하다가 측면 관상을 하니까 신기하네요. 반가운 마음에 brine도 한번 줘봤는데 잘 먹네요.
자, 이제 어항으로 부어봅니다. 수백 마리의 메다카들이 어항으로 쏟아지는 장관을 보여드릴게요. 과연 유튜브 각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부어봅니다. 메다카들아, 가자! 큰 물에서 더욱 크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좁은 곳에 있다가 큰 곳으로 갔는데 약간 긴장했는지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직 번식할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샤워볼 두 개를 넣어봅니다. 좁은 통에 있다가 넓은 통으로 왔는데 잘 적응할까요? 녀석들에게 사료도 한번 줘봤습니다. 생각해보면 사료 먹는 거를 못 본 것 같아요. 사료 먹는 모습을 가까이서 찍어봤는데요. 조그만한 입으로 야무지게 먹고 뱉고를 반복하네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니까 화질은 안 좋아도 금붕어 못지않은 먹방이 연출됩니다. 그런데 메다카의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녀석들 사료만 뱉는 게 아니라 물방울을 뱉어냅니다. 발사! 한 번 더 발사! 신기하죠? 뻐끔뻐끔 거리면서 물방울을 뱉어냅니다. 이 녀석도 뿅! 준비하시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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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뿅! 자, 이번엔 brine shrimp입니다. 냉동 brine shrimp를 이렇게 넣어주면 엄청나게 달라붙어서 먹겠죠? 어? 가라앉네? 아, 잠시만. 이게 아닌데? 가라앉은 거는 잘 먹지도 않네요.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이번엔 튜브에 띄워서 줘볼게요. 용기 있는 녀석들은 이렇게 가까이 와서 잘 받아먹습니다. 야무지게도 먹네요. 역시나 용기 있는 녀석들이 승리하는 법입니다. 가까이서 보니 메다카도 밥 먹을 때는 제법 공격적입니다. 그런데 이 녀석들 한 곳에 뭉쳐있네요. 혹시나 해서 조명을 사용해보니 역시나 빛을 따라다니는 습성이 있었습니다. 장관 아닙니까? 빛을 향해 달려드는 나방처럼 열심히도 쫓아옵니다. 메다카에게 이런 특성이 있는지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어쩌면 메다카는 겁쟁이가 아닐까요? 어두컴컴한 걸 무서워하는 어렸을 때 제 모습처럼요. 어쨌든 이걸로 유튜브각 하나는 나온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이번에는 물벼룩 타임입니다. 메다카들이 또 물벼룩을 좋아하잖아요. 주문한 물벼룩을 거름망에 걸러서 줘보겠습니다. 움직이는 물벼룩들 보이시죠? 잘 가라 얘들아. 메다카들 움직임 한번 보세요. 아주 맹수 같은 움직임입니다. 속도 자체가 다르네요. 가까이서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이 작아서인지 큰 물벼룩들을 잘 못 먹네요. 엄청나게 바쁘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생먹이 사냥 실력은 형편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사료나 브라인 정도가 딱 이 녀석들 수준에 맞는 먹이인 것 같아요. 자연에 풀어주면 과연 사냥에 성공할까 싶은 정도인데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작은 물벼룩으로 준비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수백 마리의 메다카 이사가 끝났습니다. 이곳에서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처음 메다카라는 물고기를 알았을 때 저는 전혀 매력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걸 왜 키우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제가 또 키워보니까 구피와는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싸게는 천 원부터 비싸게는 몇십만 원까지 다양한 가격대의 메다카인데요. 작은 공간에 잉어를 키우는 듯한 기분을 느끼고 싶다면 메다카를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은은하게 헤엄치는 모습이 고급스러운 비단잉어의 모습도 가끔 느껴지더라고요. 집에서 편하게 힐링하면서 반려어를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 메다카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복번하세요. 물뽀.